오늘 본문은 다윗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다윗이 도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전쟁에 능한 자 아닙니까? 그렇지만 싸우지도 아니하고 짐 싸서 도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언뜻 보면 아들에게 밀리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다윗은 이 싸움이 하나님이 내린 심판으로 받아들였기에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않고 떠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들 압살롬의 반역이 하나님의 징계하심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모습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 망명길에서 다윗은 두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한 사람은 종 시바, 또 두 번째 사람은 시므이 사람입니다. 다윗이 두 사람의 만남을 어떻게 처리하고 있으며 어떤 믿음을 보이고 있는지 그 내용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다윗에게 호의를 베푼 종 시바입니다. 시바는 종이지만 사울의 종이었습니다. 그 수하의 종이지만 그 또 밑에 그 종이 20명이나 되었고 아들도 15명이나 되는 살림 규모가 있는 그러한 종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사울의 전체 재산과 땅을 므비보셋에게 주었을 때 그 재산을 관리했던 그런 종이었습니다. 종이지만 시바는 어디에 붙어서 살면 잘 살 수 있는지 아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주인 므비보셋을 버려둔 채 다윗을 쫓았습니다. 다윗에게 호의를 베풀었습니다. 자신의 주인 므비보셋이 당신의 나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라는 모함까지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들은 다윗은 즉시 므비보셋에게 있던 재산을 다 그 시바에게 줍니다. 비록 다윗이 쫓기는 처지이지만 모든 권한까지 상실된 그런 상황은 아니거든요. 다윗은 망명길에서 시바가 가지고 온 떡과 건포도 100송이, 여름과일 100개, 포도주 한 가죽 부대는 정말 불이 나게 떠나온 다윗에게 아마도 큰 위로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바를 신뢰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므비보셋이 정말 그렇게 했는지 확인도 하지 않고 단지 호의를 베푼 시바의 말만 듣고 이를 처리한 것이 잘못된 것임을 19장에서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므비보셋이 시바가 나귀를 가지고 갔기 때문에 두 다리를 절고 있는 므비보셋은 움직일 수 없었고 그래서 다윗과 함께 갈 수 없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부터 옷도 빨지 않고 수염도 깎지 않았다고 그렇게 다윗이 복귀하였을 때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므비보셋은 다윗이 베푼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 자였습니다. 그렇지만 반면에 종 시바는 자신의 주인을 배반하고 이 위기를 이용해서 다윗에게 호의를 베풀고 주인을 모함하여 주인의 것을 취하려고 했던 그런 악한 사람이었습니다. 기회주의자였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호의 뒤에 감춰진 그 시바의 악함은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 만남은 그 두 번째 만난 사람은 욕과 저주를 다윗에게 퍼부은 시므이입니다. 시므이 이 사람도 시바도 사울 가문의 사람이었고 시므이도 사울 가문의 먼 친척이었습니다. 다윗이 왕위에 올랐을 땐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다가 다윗이 왕이 어렵게 되자 나타난 인물이었고 그 시므이가 살고 있는 그 지방을 지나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는 다윗에게 피난길에 돌을 던지고 저주를 퍼붓습니다. 그러자 너무 화나지 않습니까? 어찌 왕에게 비록 쫓기고 있는 상황이지만 저주와 돌을 던지면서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자 그 신하 그 아비새가 죽은 개 같은 자를 죽이겠습니다. 이렇게 다윗에게 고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내버려 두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혹시 허락하신 일이면 어쩌겠느냐. 내 아들도 이렇게 반역하고 있는데 하물며 이 사람이 한 것은 분명 이 일 뒤에는 하나님을 통하여 나에게 말씀하시고 계시는 게 있을 수 있는 것이니 그만두어라. 이렇게 그 저주를 다윗은 오롯이 받습니다. 다윗도 연약하기 때문에 호의를 베푼 시바를 통해선 그 사람의 속마음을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깊은 뜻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욕을 하고 저주를 퍼부은 시므이 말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읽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자신을 욕하고 저주를 퍼붓는 사람을 아비새처럼 당장 죽여도 시원치 않을 텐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압살롬의 반역이 하나님이 내리신 징계라고 여겼습니다. 하나님이 내리신 징계라면 내가 달게 받아야 되는 것이고 시므이가 말한 대로 내가 저주를 받을 만하다면 받아야 되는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내리신 저주가 아니면 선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12절에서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 주시리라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제가 징계를 받고 있다면 이 징계를 달게 받겠습니다. 또한 내가 받을 만하지 않는 일이거든 나의 원통함을 푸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이 저주를 선으로 갚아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12절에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그 앞에 혹시라는 그런 단어가 나옵니다. 혹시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이 원통함을 갚아 감찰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은 내 원통함을 감찰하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날 바른 길로 인도하실 것이요, 혹시 그렇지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구하지 아니하여도 나의 원통함을 풀어주지 아니하여도 하나님만은 변치 않으시는 분이요 신실한 분이십니다. 하나님만 제가 신뢰하겠습니다 라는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정말 예기치 않는 그런 상황 가운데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들에게 쫓겨서 떠나는 망명길에서 정말 느닷없이 예기치 않는 사람으로부터 욕과 저주를 받게 되지만 다윗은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 믿음의 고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우리에게 호의를 베푸는 그런 자의 본심은 잘 파악하지 못하는 모습은 다윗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다윗과 같은 상황에서 욕과 저주를 받는다면 그것을 오로지 내가 감당하기 쉬운 일이 아닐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에게 느닷없이 닥친 예기치 않은 일들 앞에서 다윗처럼 고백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길 소망합니다. 저희가 평소 때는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릅니다. 아무 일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어려움 앞에서 느닷없이 예기치 않는 일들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지 그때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그때 내가 믿음이 있구나 라고 보고 계십니다. 혹시 그렇지 아니하실지라도, 혹시 나에게 느닷없이 예기치 않은 일이 일어날지라도 나는 이 순간 하나님만은 섬기겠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구세주시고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원통함을 풀어주지 아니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선으로 갚아주시는 분이심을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은 변치 않으신 분이요 신실하신 분입니다 라고 고백하시는 그러한 신뢰를 아버지 앞에 드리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 다윗은 왕궁을 버리고 도망치고 있는데 그를 찾아오는 어떤 사람은 잘해주고 어떤 사람은 욕을 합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을 욕을 하는 사람에게선 하나님의 뜻을 찾지만 선을 베푼 사람에겐 속습니다. 우리의 모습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사람의 속마음을 분별할 수 없는 연약한 자입니다. 한치 사람의 속을 알 수 없습니다. 다윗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로 살고 있습니다. 다윗이 그 비난 앞 가운데 돌을 맞으며 도망치면서 혹시 하나님께서 나의 원통함을 풀어주실까? 혹시 하나님께서 이 원통함을 선으로 바꾸실까란 믿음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이런 믿음의 고백을 드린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의탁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기치 않은 일들을 맞닥뜨릴지라도 하나님이 이루실 인생을 역전을 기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 그렇지 아니하실지라도 여전히 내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의 믿음을 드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수예배가 있습니다. 오늘 수예배에서는 우즈벡 우리 선교 다녀오신 분들의 간증 집회가 있습니다. 모든 많은 분들 함께 참여해 주시고 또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를 함께 하시겠습니다.